오종혁 국어티비, 오종혁 국어티비.
예, 반갑습니다. 예, 오종혁 국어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구강의 북새곡이라는 가사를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천팔백십삼 년인데요. 예, 구강이라는 사람이 살았던 시대입니다. 천칠백오십구 년이에요. 관북지방 그 암행어사가 됩니다, 이 사람이. 그래서 민정을 시찰하면서 여러 가지 견문을 사실적으로 적은 기행가사입니다. 그래서 기행문의 성격을 예, 갖고 있다는 걸 먼저 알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자, 북새라는 것도 역시 그 기행의 대상, 즉 장소입니다. 그래서 북쪽에 있는 국경이나 변방을 이제 보통 북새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 이 북새는 이제 조선시대 그 함흥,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하는데 정치, 군사 기반이 됐던 역사적 도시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태종 이전까지 이 지명 이름이 함주였어요, 함주. 그래서 지금은 이 북도, 북관, 북새, 북변 이렇게 다양한 이름을 예, 갖고 있는 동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제 주요 방문 지역이 쭉 나왔는데요. 이 중에 함흥이 바로 우리 북새, 오늘의 해당 장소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암행어사의 그 여행지 중에 이 함흥이라는 곳, 예, 참고하시고요. 예, 이렇게 해서 귀로하는 장소, 이렇게 암행어사의 이런 길들을 예, 갖고 있다는 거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용 들어가겠습니다. 처음 부분에서는 이제 유랑민의 비극적인 모습이 제시돼요. 그래서 남부여대라는 말이 있습니다. 남부여대. 남부여대가 뭐냐면 남자는 짐을 지고 여자는 짐을 인다. 즉 가난한 사람들이나 이제 재난을 당한 사람들이 살 곳을 찾지 못하고 예, 피난 다니는 장면 얘기합니다. 그래서 딱 맞는 한자 성어이기 때문에요. 예, 잘 정리해 주시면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헌 누더기. 자, 누더기라는 것은 가난을 의미합니다. 가난. 그렇죠? 예, 그래서 입은 무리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어린 자식 등에 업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어린 자식이라고 하는 거 볼 때 한 가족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자식 등에 업고 성장한 자식 끝 손에 끌고, 그러니까 이제 어린 자식은 이제 등에 업고 조금 성장한 자식은 또 손에 끌고, 그렇죠? 예, 온 가족이 피난 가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대구법이 쓰였고요. 이 온 가족이 힘들게 피난하는 모습을 묘사한 겁니다. 울면서, 그렇죠? 예, 울고 있어요. 또 눈물 씻고 엎어지며, 거기다 또 이제 엎어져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화자, 어, 화자는 관찰하는 중입니다. 그래서 이, 이러한 한자 성어 중에 이제 목불인견이라고 있습니다. 이 눈앞에 벌어진 상황 따위가 차마 눈 뜨고 볼 수 없는 참혹한 상황, 그렇죠? 안타까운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비참한 그 피난의 모습을 예, 이야기할 때 쓸 수 있는 단어입니다. 두 번째는요, 이제 화자의 질문이 예, 들어가고요. 또 상대방에게 설득적인 제안을 합니다. 그래서 차마 보지 못할라, 그렇죠? 예, 목불인견이랑 딱 맞죠, 그렇죠? 예. 나직이 조용히 묻는 말씀. 자, 이거 화자는 예, 이런 상황에서도 조용히 묻는 걸로 봐서는 이제 점잖은 그러한 화자인 것 같아요, 그렇죠?
자, 대화체가 쓰였다는 걸 우리가 여기서 근거를 알 수가 있고요. 어디로 쫓아, 어디로 쫓아오면 어디로 가려는가. 그러니까 이제 화자는 이 헌 누더기 입은 무리에게 이제 묻는 거예요. 구체적인 출발지와 행선지를 물으면서, 예, 관심을 갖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동정과 연민이 예, 배어있는 그런 화자의 정서를 우리가 확인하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주려들, 예? 굶주려, 허기져, 허기진다. 이제. 예, 배고파서 이제 허기져 가는 그런 피난 가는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이냐, 아니면 가게 되면 또 거기서 얻어먹을 수 있냐, 뭐 이런 식인 거죠. 그래서 화자는 피난민에 대해 특별히 관심을 보이고 있고요. 대책을 마련한 후에 피난 가는 건지에 대한 여부, 그거에 대한 걱정을 드러내는 그런 말하기입니다. 아무데나 한 가지라, 어디 가든 피난 가든 굶주리긴 매한 가지라. 그러니까 이제 우리 조선의 당시에 국제, 국내 정서를 알고 있는 그러한 그 사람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보통 사람 아닌 거죠. 날 따라 도로 가면, 여기서 이제 더 확실한데요. 나를 따라 가면, 그렇죠? 예, 피난 광경을 목도하는 지금 양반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네 원님, 자네 그 지역의 원님 내가 가서 어? 만나보고 안접하게 해줍니다. 안접이라는 건요, 편안할 안자, 그러니까 마음 편히 머물를 수 있도록, 정착할 수 있도록 내가 해줌세. 자, 이런 걸로 볼 때 어, 보통 사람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화자는 이제 어렵게 피난 가는 이제 백성에게 다시 고향으로 가면 예, 정착할 수 있고 도와주겠다고 하면서 예, 피난을 만류하는 그런 장면이에요. 그렇죠? 예, 앞에 어린 자식 있죠. 또 넘어지죠. 슬픈 장면이죠. 예, 그러한 장면을 볼 때 충분히 예, 이러한 위치에 있다면, 도와줄 위치에 있다면 충분히 예, 해줄 수 있는 말, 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화자는 유랑민을 도울 수 있는 힘이 있는 위치에 있다는 걸 우리가 예, 추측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세 번째 부분입니다. 유랑하게 되는 이유를 이제 답합니다. 이제 누가요? 피난 가는 사람이겠죠. 겨우겨우 가까스로, 그렇죠? 대답을 합니다. 힘들죠. 우리가 사는, 우리가, 우리 곳은 당진이라. 당진이라고 하면 이제 충남에 있습니다, 여러분. 그 쌀, 채소, 잎담배가 생산되고, 예, 소, 토끼, 돼지 따위가 사육되는 그러한 동네입니다, 여러분. 충남 당진이 주로. 그래서 여러 해 흉년이 들었대요. 이러한 곳에. 그렇죠? 예. 살 길이 없는 중에, 그러니까 이제 연흉이라고 합니다. 연달아 흉년이 들었다는 거죠. 반대말은 연풍이라고 해요. 풍년. 그렇죠? 살 길. 그러니까 살아갈 어떠한 그 생계, 이러한 그 방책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예, 속수무책의 그 상황, 경제적인 궁핍과 가난으로 인해서 헐벗고 굶주린 백성들의 모습이 잘 드러나 있었죠. 도망한 자 신고안을 잇는 자에 물리니, 그러니까 도망한 자가 있는데 그 신고안, 그러니까 신고안이라는 것은 새로운 세금, 구, 지나간 세금, 그렇죠?
예, 그걸 갖다가 있는 자에게 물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도망한 자의 세금을 예, 남아있는 자에게 부과하니까, 그렇죠? 열받겠죠. 그래서 이러, 이러한 삶을 어떤 삶이냐, 당시에 부정부패, 그렇죠? 예, 가렴주구라고 여러분 꼭 중요한 한자성어니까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가혹한 세금을 예, 무차별하게 음, 빼앗아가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부조리한 세금 부과로 인해서 백성의 고통이 막 가중되고 있고요. 농민들의 경제생활이 막 더욱 피폐해지고 다시 농촌을 떠나게 되면서 악순환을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농촌이 거야말로 이제 황폐화되는 그런 상황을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어, 인징족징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예, 부조리한 세금을 걷어들이는 방식이다. 여러분 역사 시간에 자주 나오는 용어니까 한번 읽어서 보시기 바랍니다. 제 것도 못 바치며, 그쵸? 남의 곡식 어찌할꼬 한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설상가상이라는 거죠. 내 것도 세금을 낼 돈이 없는데 어떻게 남의 곡식으로 또 세금을, 남의 곡식 세금을 어떻게 또 내가 내야 되냐. 그러니까 이제 설상가상, 절망적인 상황이 옵니다. 엎친 데 덮친 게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자기 내야 될 세금도 못 내는 상황에서 도망간 자의 세금까지도 바쳐야 되는, 그렇죠? 이러한 그, 어, 어떻습니까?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러한 상황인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못 바치면 매를 또 맞네요. 아, 매까지 때리는 상황이에요. 매 맞고 더욱 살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하면서 서리법과 영탄법을 쓰면서 예, 절망하는 예, 농민의 예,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피난 가는 농민이죠. 정처 없이, 그죠? 어떤 그, 어, 갈 곳이 정해진 게 아닙니다. 그죠? 가게 되면 뻔히 굶어 죽을 줄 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살려고 가는 게 아니라, 그죠? 음, 살려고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예, 매 맞고 예, 죽는 것보다는 차라리 예, 도망가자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요. 아니 가고 어찌하리, 그렇죠? 예, 체념과 절망의 그런 목소리를 우리가 알 수가 있고요. 굶고 맞아 죽을, 맞고 죽을 지경, 예, 극단적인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도탄에 빠진 백성들의 모습이고요. 한자 성어 중에 진퇴유곡, 진퇴양난, 사면초가, 그죠? 예, 이러한 예, 결국은 <clears throat> 어떻습니까? 살 방법이 없는 그런 절망적인 상황인 거죠. 차라리 극단적이죠. 그죠? 구렁에나 무덤에나 염려 없이, 근심 걱정 없이 그냥 파묻히면, 그죠? 묻히면 도리어 편할 것 같다. 그런 고로 내가 가노매라. 그러니까 이제 피난 가는 이유를 아주 구체적으로 잘 대답을 했습니다. 자, 이러한 그 대사를 통해서 볼 때 어떻습니까? 예, 김소월의 길이라는 시가 좀 떠올랐어요. 예. 그 여기서 또 보시면 유랑민의 비해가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읽어보시고요. 열십자 목판에 내가 섰어. 그러니까 화자가 지금 어떻습니까? 열십자 목판이라는 것은 동서남북, 예, 갈 곳을 잃어버린 그 방황하는 화자의 모습이 잘 드러났고요. 내게 바위, 바위는 전혀라는 뜻입니다. 부정부사어예요. 갈 길이 하나도 없다. 절망적인 거죠. 그래서 여기 나오는 그 화자나 여기 나오는 화자나 예, 상황과 정황이 맞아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뭐 세금 때문에 도망가는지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떠돌이에 비해, 그쵸? 예, 이러한 상황으로 봐서는 똑같다는 거죠. 그래서 암담한 현실 속에 좌절감이 드러났고 나그네에 비해, 그쵸? 이러한 장면에서 유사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타깝고 절망적인 예, 심정, 예, 수탈당한 민중의 절망감, 뭐 이런 걸로 볼 때 이 시에 걸맞는 시가 아닌가 싶어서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고려가요의 뭐 청산별곡 여러분 잘 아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청산별곡도 역시 무슨 뭡니까? 예, 이상향에 대한 동경이죠. 그렇죠? 예, 현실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화자의 예, 의지, 그렇죠? 예, 왜? 현실에서의 너무 예, 부정적인 현실이기 때문에 새로운 이상향을 떠나려고 하는 화자의 몸부림이에요. 아셨죠? 예, 그래서 감정이입을 통해서 예, 너보다 시름 많은 나도 자곤이로 맨날 울고 있다. 그죠? 감정이입이에요. 그래서 예, 어떻습니까? 동병상련의 마음, 감정이입을 제시하면서 현실에 대한 어떤 음? 부정적인 삶의 모습을 드러내면서 이상향에 대한 추구, 예, 이런 점에서 또 한번 비교해 볼 수 있는 그러한 작품이기 때문에 한번 넣었으니까요. 예, 확인해 주시고요. 가정맹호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무섭다. 즉 혹독한 정치의 독이 너무나 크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공자의 예, 이야기를 예, 가-, 통해서 이제 가정맹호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래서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 무섭다라는 말을 공자님께서 합니다. 오죽하면 예, 산속에서 호랑이가 있는 그런 위험한 곳에서 살고 있는지, 예, 당시에 그 부정부패가 얼마나 심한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한번 읽어보셔서 예, 비교하시면 예, 충분히 예, 납득이 가실 겁니다. 자, 네 번째는 이제 도탄에 빠진 백성을 구원하려는 의지입니다. 누가요? 예, 화자죠, 화자. 급히 급히, 그렇죠? 굉장히 빠른 속도로 넘어가자. 예, 장소가 이동되고 있어요. 암행어사는 굉장히 피곤할 것 같습니다. 지금 암행어사 하면은 어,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암행어사, 응? 사극 같은 걸 굉장히 좋아했거든요. 왜? 악당을 물리치니까 굉장히 시원하고 아, 쾌재를 부를 수 있는 그런 아주 그 마패를 또 들어, 들고 있을 때, 그렇죠? 예, 마패를 보일 때 가장 어떤 그 절정을 이루는 장면에서 이제 쾌감을 느꼈는데, 여기서의 그 현실을 보니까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예, 많은 곳을 걸어야 가, 걸어, 걸어서 이동해야 되는 걸 볼 때, 예, 보통 사람이 아니면 안 될 것 같다 는 겁니다. 이 백성들 살려보세. 이, 자, 이런 장면들이 중요합니다. 왜요? 예, 청용 어미를 통해서 빈민 구제에 대한 의지가 드러나죠. 또 화자의 신분을 또 짐작할 수가 있겠죠. 애민정신, 선정포부까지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 이러한 것이 나오면 뭐 고전에서는 백 퍼센트 출제 요소입니다, 여러분.
중요하잖아요. 어려운 사람들 어떻습니까? 영웅처럼 음, 살려볼 수 있는 그런 능력자 얼마나 필요한 겁니다. 이 시대에. 그죠? 예, 그런 의미에서 중요하다. 둘째 고개를 올라서서 장소가 이동되죠. 예, 고을지경 바라보니 음, 열 집에 일곱 집, 당진 음, 지역이겠죠. 어, 횡그러니, 그러니까 썰렁하게 텅 비었어요. 예, 다 도망갔죠. 뭐. 그죠? 거의 대부분 예, 황폐해진 농촌의 모습을 수치적으로 제시해서 예, 강조하는 장면이에요. 읍중, 읍중은 이제 읍내입니다. 읍내로 들어가니 장면이 바뀌었죠. 남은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남은 집은 뭐 하고 있어요? 예, 곡성이라. 곡소리가 난다 이겁니다. 청각적인 심상을 통해서 예, 당시에 고단한 예, 백성의 모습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청각적 이미지를 통해서 도탄에 빠진 백성의 처지를 드러냈다라고 제가 써놓은 거고요. 또 생활이 몹시 쪼들리고 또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그런 상황을 우리가 이 곡성 속에서 알 수가 있고요. 예, 슬피 울며 웃는 소리, 아이고 아이고 하면서, 그쵸? 예, 얼마나 예, 고통스러운 현실이겠습니까? 전년에 이천여 호, 이 집이죠. 집의 개수, 수, 집의 숫자. 근데 금년에는 이제 칠백 호라 하면서 점점 어떻습니까? 예, 작년과 올해의 가구 수를 비교하면서 매년 민가가 어떻습니까? 사라지는 이런 현실을 드러내면서, 그죠? 대비적으로 수치화해가지고 어떻습니까? 현실, 예, 농촌 현실의 황폐함을 드러내는 겁니다. 미혹한, 예, 부정적인 말이죠. 그죠? 눈이 먼, 유부사, 답답한 이도호. 이도호, 유부사는 이제 어떻습니까? 관리죠, 관리. 그렇죠? 예, 당시 관리의 이 부패한 현실의 모습을 잘 드러낸 겁니다. 이 답답하다, 미혹하다라는 직설적인 예, 어떤 표현을 통해서요. 그렇죠? 예, 그래서 비판적이고 부정적인 모습을 드러내는 예, 화자의 말하기입니다. 국곡, 국곡은 이 나라의 곡식이에요. 관곡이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죠? 예, 그렇지만 인명도 중요하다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생명 존중 사상이 담겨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백성이 없는 곡식, 바다 그 무엇에 쓰려 하노, 쓰려 하뇨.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 곡식의 바다, 과장법이죠. 그렇죠? 예. 과장법을 사용해서 관곡보다 백성의 소중함을 드러내는 것이고요. 목민관으로서의 올바른 가치관이 드러나는 그러한 음, 어떻습니까? 목민관의 자세, 그렇죠? 선량한 목민관, 우리 선정, 선정을 베푸는 그런 목민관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출도한 후, 암행어사 출도겠죠. 그래서 이제 전령하여, 전령이라는 것은 이제 명령 따위를 이제 전해서 보내는 겁니다. 그죠? 예. 니징, 족징, 그죠? 예, 두음 법칙이 안 돼 있으니까 니징인데, 자, 니징, 족징이 뭐냐? 세금을 내지 못한 사람이 있을 때 다른 사람이 대신 어떻습니까? 물리던 겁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굉장히 예, 어떻습니까? 화가 나는 일이죠. 그죠? 예, 자기 세금도 내기 어려운데 도망간 자의 세금까지도 대납해야 되는 이 현실. 여러분이 이런 상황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억울하고 분통이 터지고 예, 살기가 어렵겠습니까? 그죠?
허두, 허두라는 건 이제 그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죠? 헛수죠, 헛수. 망자도 있을 거고 도망자도 있을 거고, 그죠? 이게 실제 거주하지 않는 이런 사람들, 또, 또 존재하지 않는 사람. 요즘으로 말하면 뭡니까? 주민등록증도 없는, 응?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까지 잡아다가 어떻습니까? 호역을 부과하는 겁니다. 호역. 그죠? 예, 세금 또는 노역, 그죠? 노동력이죠. 태반이나 덜어주고, 누가요? 이 사람이 이제 전령에다가 이제 암행어사 출동한 후에 전령에다 그걸 기록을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감해 주시고 신고한 칠만 석은 또 탕감해 주자고 내가 아랠 것이다 라는 겁니다. 누구에게? 임금에게. 그렇죠? 그 전령의 구체적인 내용을 밝힘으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예, 독단에 빠진 백성을 예, 구원하려는 예, 그러한 예, 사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것을 볼 때 어떻습니까? 우리 춘향전에 이도령이 떠오르겠죠. 암행어사 하면 우리 이도령 아닙니까? 한시에 보면 우리 어떻습니까? 변사또에게 남긴 한시, 이게 딱 떠오르겠죠. 그죠? 예. 자, 금술통에 좋은 술은 천 사람의 피요. 그죠? 옥판에 좋은 안주는 만백성의 기름이다. 그러니까 이제 백성의 기름과 피를 빨아먹는 그러한 부패한 사람들을 지금 비판하는 거고요. 백성들은 지금 슬픔에 빠졌고 노랫소리 높은 곳에 원망소리 높구나. 걸맞는 그러한 한시입니다, 여러분. 정철의 관동별곡도 이제 비교를 해보네요. 관동별곡 보시면은 우리 활용서에서 선정포부를 노래합니다. 정, 정철이. 그죠? 예. 여기서 이제 한번 읽어보시고 마지막에 요 장면 때문에 제가 이제 가져왔어요. 음의 이원풀을 다 살려내겠다. 그러니까 헐벗고 고통받는 백성, 즉 도탄지고에 빠져있는 예, 백성들을 살리기 위해서 선정의 포부를 좀 드러낸 거고요. 예, 음의 이원풀은 그늘진 벼랑에 시든 풀, 즉 헐벗고 고통받는 가난한 백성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장면이 예, 생각이 나서 인용을 한 거고요. 예, 여기 나온 김에 요 주변도 꼭 확인하셔서 관동별곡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요 부분이 예, 나올 확률이 가장 높아요, 여러분. 그렇죠? 예, 요거를 반드시 확인하시고요. 또 관동별곡 중요한 작품이니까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정약용의 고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약용 하면은 또 역시 어떻습니까? 음? 한이 많죠. 여기서도. 예. 예, 여기 목숨은 비록 붙어있지만 더부살이하는 신세를 얘기하는 겁니다. 연잎은 너무 괄시하고, 그쵸? 예, 행체, 행체는 이리저리 가리기만 하고, 그쵸? 이러한 장면을 통해서 예, 연잎 행체는 모두 작가를 괴롭히는 신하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민과 약자를 괴롭히는 지배층의 모습을 연상하고 가렴주구, 예, 이런 장면들, 부평초로부터 억압을 당하는 약자가, 예, 지배세로부터 약, 억압을 당하는 약자가 부평초입니다. 부평초. 그렇죠? 떠돌아다니는 그런 풀잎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떠돌아다닌다는 것은 정착하지 못한다는 거니까 우리 피난 가는 백성하고도 대응된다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가렴주구에 의해서 쫓겨다니는 이러한 백성, 요걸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시련을 겪는 예, 농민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런 의미에서 한번 비교를 꼭 해보시고요.
예, 고십팔에도 나옵니다. 여기서도 이제 뱀 나오죠. 그죠? 황새가 쪼죠. 이 수탈하는 관리들입니다. 그죠? 예, 여기서 예, 어떻습니까? 예, 집 없는 서러움을 호소하고 있고, 느릅나무 해나무 구멍 많은데 어찌하여 또 그곳에 깃들지 않니? 응? 제비 다시 지저귀며 사람에게 말하듯 어떻습니까? 황새가 쪼아가고 뱀이 가서 뒤져버리, 뒤진다. 이제 수탈하는 거죠. 그죠? 예, 가렴주구한, 예, 그러한 중간 관리자를 얘기하는 겁니다. 대화 형식의 이제 우의적 표현이 나왔고요. 예, 여기 같이 상, 상징된 그 시어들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서민을 괴롭히는 지배층, 예, 이런 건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 제비는 예, 서민층입니다. 그래서 지배층의 횡포와 피지배층의 고통받는 예, 현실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가렴주구, 가정맹호와 딱 맞는 그런 한시기 때문에요. 예, 연관돼서 예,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꼭 기억하시고요. 또 중요한 작품이기 때문에 한 번 더 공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핵심 정리 가시면 이제 기행가사입니다. 그렇죠? 예, 굉장히 그 긴 장편 가사고요. 암행어사가 쓴 유일한 국문 가사입니다, 여러분. 학정에 시달리는 북관의 백성들을 이제 제재로 삼았습니다. 예, 학, 학정이라는 것은 수탈당하는 예, 모습을 얘기하는 겁니다. 관리의 학정에 시달리는 백성들의 어려운 현실이 핵심 주제고요. 예, 부조리한 현실을 비판하고 있고, 예, 대화체, 비극적, 고발적, 비판적, 예, 서사적인, 연민적인, 사실적, 체험적인 성격이 예, 두드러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표현상 특징 하시면은 이제 작가가 음, 순조 십이 년에 관북지방 암행어사로 임명돼서 예, 여러 지역을 돌아서 예, 삼월에 지은 작품이라고 합니다. 또 오십칠 세의 노인이에요. 또 험준한 이 산길을 추운 겨울에 다니면서 민정을 시찰하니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래서 견문, 보고 들은 거 또 사실적으로 잘 표현했습니다. 자, 기행가사고요. 예, 십구 세기 관북지방의 민속을 살필 수 있는 자료도 됩니다. 또 암행어사로서 예, 많은 산, 다양한 풍경들이 연결이 되기 때문에 감정 또한 장면마다 막 다르게 예, 표현될 수가 있는데요. 오늘 공부한 것 중에서는 백성들에 대한 연민, 또 관리에 대한 경멸, 그렇죠? 예, 이러한 정서를 우리가 공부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북관에 대한 부정적 인식은 이제 여행을 통해서 변하지 않았고요. 또 인물을 통해 그들의 곤란함이 해소될 수 있다는 것에 자부심을 느끼면서 쓴 작품이라고 합니다. 자, 오십육 살의 늦은 나이에 이제 다리병까지 앓았다고 합니다. 굉장히 힘들었겠는데요. 암행어사의 경무는 무리였지만 의식주를 중심으로 공무수행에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거를 이제 배경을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요. 자, 또 여러 시련들, 예, 시련들이 있었어요. 또 생생한 풍경, 대화체, 사실적 묘사, 경험한 거 그대로 노래하고, 국문시가다, 또 풍경과 그에 대한 감상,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 한 번 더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답 피하기 연습인데요. 첫 번째, 문답구조, 예, 나오죠. 예, 문답구조. 또 공간 대비. 자, 공간 대비는 안 나옵니다. 유사한 통사 구조는 나옵니다. 그죠? 예, 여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구체적인 수치, 예, 나오죠. 예, 이런 것들. 또 계절감이 드러나는 시어를 뭐 쓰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러한 것들도 오엑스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번 같은 경우도 한번 읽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해설을 다 달았으니까요. 삼 번 시어의 의미, 곡성의 의미 한번 보실까요? 현재 상황에 대한 슬픔을 드러내는 화자의 소리다. 화자의 소리가 아닙니다. 그렇죠? 예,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 학교 시험이나 시험 볼 때 이 이러한 단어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답을 정하시면 예, 틀릴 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화자가 아니라 예, 여기서는 백성의 소리죠. 현실에 대한 울분을 드러내는 백성들의 소리인 겁니다. 그래서 화자의 과거 경험을 또 이것도 전혀 아니고요. 그렇죠? 긍정적인 상황에서 부정적인 상황을 반전, 이것도 아니죠. 예, 그렇죠? 이렇게 해서 시어의 의미도 확인하시고요. 자, 그래서 오늘의 이 마지막 한마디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세종대왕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노비는 비록 천민이지만 하늘이 낳은 백성이다. 예, 그렇죠? 오늘 배운 작품하고 연결된 예, 마지막 한마디인데 좀 기네요. 예, 내가 꿈꾸는 태평성대는 백성이 하려고 하는 일을 원만하게 하는 세상이다. 세종대왕님께서 이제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합니다. 또 흥선대원군께서는 백성에게 해가 되는 것이라면 공자가 살아 돌아오더라도 내가 용서치 않을 것이다. 공자님 살아온다 하도 용서하지 않는다. 예. 자, 맹자께서는 뭐라고 했냐면요. 백성이 있은 후에 국가가 있고 국가가 있음으로써 다스리는 군주가 있다. 따라서 백성이 가장 귀중한 존재가 되고 그 다음이 국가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예, 오래전에 그 음, 성현과 예, 대왕께서 이야기하신 내용을 토대로 볼 때 예, 어떤 게 예, 진리이고 긍정적인 생각이신지 여러분 다시 한번 귀담아 들으시고요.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고요. 구강의 북새곡이라는 기행가사를 공부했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종혁 국어티비, 오종혁 국어티비.